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3D 프린터로 정자, 불임 남성에게 아주 중요한 정자를 프린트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놀라운 거죠. 자, 3D 프린팅 드디어 불임 남성에게 희망적인 소식이 있다. 캐나다의 과학자들이 남성 생식세포를 3D 프린팅 하는 데 성공했다. 3D 프린터로 만든 정자가 등장했다는 것이다. <laughs> 그죠? 놀랍죠? 자, AI넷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하루에 10개 내지 20개 정도의 새로운 신산업, 신기술, 이런 아이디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AI넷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특히 텔레그램, 전부 무료입니다. 텔레그램에 들어가서 유엔 미래 포럼을 치거나 AI넷, 지금 AI는 영어로 쓰고 넷은 한글로 쓰고 AI넷을 치면은 텔레그램에 제 신문, AI넷 신문, 유엔 미래 포럼 신문에 또 들어가서 하루에 매일 스마트폰으로 그냥 받아볼 수 있어요. 예. 3D 프린터로, 그죠? 불임 남성에게 희망적인 이런 소식을 전합니다. 자, 우리가 인체 내에서 보이는 것은 복제하기 위해서 브리티시 컬럼비아, BC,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의 과학자들이 정자를 지금 프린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뇨기과 교수인 조교수인 라이안 플래닝만이죠. 플래니간이 이끄는 팀은 3D 프린터를 사용하여서 생존 가능한 고환 세포, 불알이죠. <laughs> 고환 세포를 만들고 나중에 정자 생산 능력의 초기 징후를 식별했다고 글로벌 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 이렇게 정자를 프린트하는데 사실상 고환의 세포를 프린트하고 거기서 정자를 생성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3D 프린팅에, 그죠? 이렇게 세포를 지금 프린트하는 모습입니다. 세포를 쓱싹쓱싹 프린트를 해서 정자를 프린트한다 또는 고환의 세포를 프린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으로 과학자들은 불임을 겪고 있는 남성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남성의 그 불임에서 가장 심각한 형태는 비폐쇄성 무정자증입니다. NOA라 그래요. 이거 흔히 NOA. 자, 그래서 무정자증을 NOA라고 하는데 이 상태에서는 사정에서 정자가 전혀 나오지 않는 거죠.
대부분의 경우 NOA는 유전적인 유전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죠? NOA 정자가 없는 것은 유전일 가능성이 많고 염색체에 문제가 생겼거나 또는 방사선 노출로, 그죠? 이제 정자가 생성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자가 난자 속으로 들어가야 아이가 탄생할 수 있는데, 그죠? 이 연구의 목적을 위해 Flannigan은 그의 팀이, 그죠? 살아있는 NOA 환자의 고환에서 줄기세포를 수집했다. 나중에 이들 세포를 배양했어요. 그들이 더 정자를 막 싸나워서, 그죠? 막 침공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더 사나워 보일 때마다 또는 긍정적인 생존력을 보일 때마다 페트리 접시에서 3D로 프린팅을 했습니다. 나중에 그들은 정자 생산을 담당하는 정세관과 유사한 속이 빈 관형 구조로 보내졌어요. 그래서 정자 생성 그리고 약 12일 후에 세포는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번성했습니다. 그래서 세포를 생산해서 이 세포를 어느 곳에다가 보냈더니 거기서 막 이제 성장하는 거예요. 번성하는 거예요. "우리는 정자 생산의 중간 단계에 이르렀다라고 Flannigan이 말했습니다. 글로벌 뉴스에 말을 했습니다. 이 작업이 임상에 적용되려면 아직 갈 길이 있지만, 갈 길이 멀지만 연구자들은 그 잠재력에 흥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3D 프린팅 세포를 성장하게 만들어 가지고 다양한 영양소와 요인에 노출시켜서 정자를 생산하도록 지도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환의 세포를 생산하여서, 그죠? 그놈을 여러 영양소하고 여러 가지 몇 가지 요인에 노출시켜 가지고 정자를 생산하도록 하는 방법을 개발했다라는 거죠. 이제 정자를 이렇게 대량으로 생산할 수가 있었다라는 걸 보여줘요. NOA 환자, 무정자증 환자가 고통받는 남성에게, 그죠? 특히 유용할 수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Infertility Research에서 정자가, 그죠? 살아있는 정자를 생산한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연구를 했고요. 지금 3D 프린터로 프린트하고 있는 그 3D 프린터 내부를, 그죠? 보여주는 겁니다. 자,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여러 동료들하고 같이 연구를 했겠죠. 동료. 그리고 이렇게 아주 힘이 없는 정자 말고 아주 건강한 정자를 3D 프린트를 통해 가지고, 그죠? 생산하는 거. 이 사람들은, 그죠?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 Investigator Awards라고 2018년에 이미 2018년에 상을 받았어요. 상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상을 받았고, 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Flannigan이고, 그죠? 이렇게 이제 불임 남성에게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줍니다. 불임 남성 한평생, 그죠? 태어나서 자기의 자식, 자기 아이를 낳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무정자증으로 아이를 낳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는 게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캐나다에, 그죠? 브리티시 컬럼비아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이게 나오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드라마에 아버지 엄마가 바뀌는 게 너무 많아요. 다른 나라에서는 세상에 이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출생의 비밀, 출산의 비밀, 출생의 <laughs> 비밀이 이렇게 많은 나라는 처음이에요. 다른 나라에서 무정자증이 더 많아요, 우리나라보다. 그런데 드라마에 전부 출생의 비밀이 있는 거예요. 출생의 비밀이 이제 없어집니다. 그런 드라마 쓰는 작가들은 전부 죽어요. 그런 작가는 없다. 이제 출생의 비밀 쓰지 마세요. 재미없어요. <laughs> 이렇게 과학이 발전해서, 그죠? 자기 아이를 못 낳는 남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laughs> 이제 남성의 생식세포를, 그죠? 프린트 해가지고 막 정자를 생산합니다. 고환세포를 프린트하는데 성공했다! 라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이제 <laughs> 누구든지 아이를 낳을 수 있다. 무정자증. 박영숙의 미래TV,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